이번에는 선생님이 펜토미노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두 개의 서로 다른 조각을 가지고 가로가 다섯 개인 직사각형을 만들어 볼 거예요. 가로가 다섯 개인 직사각형을 만들려면 처음에는 어떤 조각을 먼저 쓸까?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가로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다섯 개. 세로는 몇 줄이 될지 친구들은 생각할 수 있을까요? 이거는 더하기 표시 같아요. <laughs> 자, 어, 알파벳으로 말하는 친구들은 펜토미노 이걸 X자 모양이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선생님은 이게 변기 모양 같았어요. 어, 변기 모양이라고 하는데 알파벳으로는 어떤 모양으로 보이나요? 이거는 대문자 T 같지요? 이건 대문자 I. 이건 L. 이건 G. 이건 뭐라고 말해야 될까? 이건 C. 이건 W 같아요. 짜자자잔. 이렇게 해서 가로가 일, 이, 삼, 사, 오, 세로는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. 시계의 십이까지 있는 눈금처럼 오 분씩 십이까지 가면은 육십 분이 되지요. 그것처럼 오 곱하기 십이 직사각형이 만들어졌어요.